네, 이거 다이와 메가트윈 칠오공 엠티 모델입니다. 지금 돌려보면 회전소음이 굉장히 많습니다. 회전소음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제가 오버홀 작업을 일 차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베어링이나 각종 부속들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각종 요 각 기어 부분에 지금 염분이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마 이분은 아마 한 번도 오버홀 작업을 안 하신 것 같으네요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염분기가 지금 굉장히 많이 끼어 있고요. 각 기어 부분에 그리스가 지금 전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저 스풀 센터 베어링입니다. 이게 지금 현재 이 베어링이 돌질 않습니다. 지금 완전 굳은 것 같아요. 지금 베어링 자체가 지금 현재 돌질 않습니다. 지금 돌질 않고 완전히 굳은 그런 상황입니다. 아마 스풀 쪽에서 아까 빡빡하고 소음이 많이 난 게 요거 마찰 때문에 소음이 많이 난 것 같네요. 현재 스풀 안쪽 기어들의 그리스 상태는 현재 다 이제 이렇게 지금 이제 마르고 이물질들이 굉장히 많은 상태입니다. 지금 보면 어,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고요. 지금 이물질들이 굉장히 많고 해서 이 부분은 이제 오버홀 작업을 좀 특별히 더 해야 될 것 같고요. 스풀 안쪽에 있는 스풀 기어 쪽에 베어링, 이 베어링도 지금 현재 어, 불량입니다. 지금 소리가 많이 나고 지금 현재 덜덜거리는 느낌이 많습니다. 보시다시피 소리가 현재 많이 나고 있습니다. 이 베어링도 이제 불량이고, 그래서 조립을 완료했고요. 작동 테스트를 하겠습니다.
네, 네, 괜찮고요. 스풀도 회전이 아주 부드럽고 잘 돌아갑니다. 이제. 네, 작동 테스트 완료입니다. 지금 베어링이 총 네 개를 교환했습니다. 지금 스풀 쪽에 있는 베어링들하고요, 모터 기어 쪽에 있는 베어링, 이렇게 총 네 개를 교환했습니다. 자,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